위해서 입니다. 그래서 네, 에, 자 계속해 주세요.
아씨, 내려가.
이렇게? 이렇게 해도 되고. 오.
아, 귀엽다, 너.
오케이, 오케이.
응.
에이에스엠알. 아, 이거 소리 들어야 되는데.
꺼내기는 뭐야?
맛없다 해. 야, 근데 이거 소리 안 나와가지고. 감동락.
아, 뭔가. 아, 근데 이것도.
이번 주 또 브이로그 찍는 중. 또 언제 올라갈지 몰라. 이거 해줘. 응, 응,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.
뭐 이거?
나한테 이렇게 손 이렇게 해봐. 이렇게? 이렇게 이렇게 해봐.
이렇게?
이렇게 이렇게 해봐. 몰라 이거?
뭐야? 나 문찐이라서. 아, 시그마 어떡하지? 아, 시그마가 제일 걱정이야, 시험.
나 망했어. 야, 외울 거 너무 많아.
차라리 경영이 더 낫다.
아, 나 항공, 항공 과목이랑 나랑 안 맞아. 속닥속닥.
백육 번으로 불러드릴게요. 한 번에 결제하시나요?
우리 몇 번이더라?
우리 백, 나, 나는 백사 번이야.
공간 누르셨어요? 그러면 저희 오천 원 보내주시면.
아, 맞다, 맞다. 백. 속닥속닥. 이혜원.
뭐야?
<laughs> 피카츄. 저기요. 번호 좀 주실래요?
어, 이거 브이로그에 나 올리지 마라.
왜?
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중간에 화장실 갔다 올 학생들은 조용히 갔다가 그 옆에 여학생이 해보자. 일 번부터.
아루쿠, 일구르, 아루이테.
그렇죠. 잘했죠? 여러분.
그리고 공급자와 수요자가 조정되는 거라고요. 그 조정 기능을 아담 스미스가 이게 제일 좋은 제도인 줄 알았더니, 그래서 시장에서 자유롭게 이렇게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그 구, 구청이나 군청 홈페이지.
진짜.
끝.
오랜만에 업데이트 하는 거야?
응.
어디 몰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샀어요.
저희는 학교 편의점에 왔어요.
이 녀석 썰 sweet girl이에요.
여긴 민지예요.
Sweet boy예요.
민지예요.
민지예요.
안녕하세요.
이거 뭐야? 브이로그.
브이로그 오랜만에 찍을 거임.
어, 하긴요. 내가 진짜 잘 나, 내가 진짜 잘 나올 수 있어.
너무 구심각도.
어?
맞아.
내가 진짜.
쉽지 않네. 그치? 나 진짜 힘들어. 나 진짜 힘들어.
저는 아침을 열기 위해서 오후 세 시에 커피 마시고
커피를 마시고
왜 이렇게 화나 있습니까?
있습니다.
화났어요.
제가, 제가 화났다고요?
화났어요. 화났어요.
제가?
어, 여기 우리 우리 보인다.
꼭 물어봐줘야 돼요. 거울아, 거울아. 누가 제일 예쁘니?
무섭게 하는 법을 알고 있어.
그래서 저희 언제 가요?
저희 갑시다. 몇 시야? 몇 시야?
가자, 가자. 챙겨, 챙겨.
항공샷. 어, 근데 내 핸드폰 어디 갔지?
아, 또 시작이야.
내 핸드폰 밑에 있냐? 내 핸드폰 밑에 있나 봐. 맞아? 내 핸드폰 밑에 있겠지?
시끄러워, 시끄러워.
없으면 어떡하지? 근데 있잖아, 너무 웃긴 게 대화 주제가 없어.
없으면 없어. 인정.
저희 친구 아니에요. 저희 친구 아니에요. 난 계단 무서워서 저런 거 못해. 그런 거 하면 안 돼. 왜? 다쳐. 멋있잖아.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남자친구가 갑자기 길을 걷다가 저렇게 걸으면 어떡할 거야? 그러면 어? 오빠 같이 가! 똥 마려운 사람 같은데? 카프리썬.
광고하지 마세요. 뒷광고인가요?
네.
힘 푸시고요.
네.
준비, 시작! 이게 뭐야?
뭐야?
지각해서 풀잠. 텐텐 텐텐. 왜 이렇게 웃기냐?
야, 맛있게 먹어. 자, 얘들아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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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와, 흘렸어, 흘렸어.
두 병 먹었지? 아, 귀엽다. 야, 니네 얼굴 나와도 돼?
아, 안 되는데, 나 쌩얼이.
나, 나, 나 이렇게 생, 니 쌩얼이야?
아, 입술이랑.
야, 내, 내가 지금. 야, 일어서, 일어서. 어. 아니, 반대로, 반대로. 어.
갈게요. 안녕. 똥비유.
혼, 혼자 한나절 걸리는.
어.
근데 케이티가 일 차전에 바로 이겨버렸네?
아니 케이티 왜 다들 이렇게 야구에 진심.
맞아.
나왔어? 나 아까 전에 한번 나 혼자 고개 들었거든 이렇게. <laughs> 이거 맞지?
어디 어디?
봐봐. 나 한번 고개 들었거든.
진짜 미친다.
붕어빵 아니야? 이 정도?
나 얘 싫어해. 못생겨.
효진아.
나 아니야.
어, 여기 효진이.
체리 줄래? 체리 줄래?
아, 나 체리 진짜 싫어해.
내 최애 아이스크림이야. 바람과 함께 사라져.
내가 이건 베리베리 스트로베리.
베리베리 스트로베리.
음, 나 아몬드 봉봉이랑 엄마는 외계인.
이거 엄마
뉴욕 치즈.
아몬드 봉봉 개 맛있어.
응. 내 최애.
엄마 여기 있어.
거기 뭐야?
응, 여기 있어.
음.
생긴 게 누가 봐도 어메 아니야?
민초 먹어?
안 먹어.
있으면 먹고.
없으면 안 먹어. 반민초.
응.
우리만의 반민초.
아, 보석이. 신났어요. 제 잠옷은 어때요?
So cute 하세요, 선생님.
뭐야? 뮤지컬이야?
나올 때 나는.
왜 저래? 하나, 둘, 셋, 짠!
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효자들 생일 축하합니다.